안녕하세요. 페페코인 홀더 여러분들, 여러분들의 코인 비서 한다인입니다. 페페코인이 현재 약 십 퍼센트가량 상승 자리가 연출이 돼주고 있어요. 일단 이 페페코인 저희가 최근 차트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면요. 이제 앞전에 거래량이 거의 실려주고 있지 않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더 이 바닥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와주면서 가격의 급등이 연출이 돼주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현재 약 바닥 자리에서 육십 퍼센트가 넘게 지금 상승이 연출이 돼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페페코인의 상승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지 굉장히 질문들을 많이들 주시는데요. 일단 이 페페코인 지금 다시 한번 더 상승이 시작이 돼주고 있는 만큼 최소 이 전 고점 라인의 지지 라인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상승 순식간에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 페페코인의 상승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지에 대한 이 확실한 매도가 자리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 페페코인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일단 이렇게 앞전에 거래량이 없다는 건요, 매물대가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시켜서 바닥 자리에서 상승을 시켜서 올려주게 되면요, 이 전 고점 라인들의 매물대를 차례대로 흡수를 해주면서 추가적인 가격의 폭등이 연출이 돼주기 마련이에요. 그리고 현재 이 페페코인의 전 고점 라인 일 차 매물대 자리 이 부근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페페코인의 상승 다시 한번 더 현재 시작이 되는 자리가 형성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, 현재 구간 역시 전혀 늦지 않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인 상승 자리 연출돼 주게 되면은 이 최소 영 점 영삼 원 자리는 가볍게 돌파를 해주는 강한 급등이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만큼 제가 소통방 안에서는 이 페페코인이 추가적인 폭등 연출될 이 정확한 시간과 확실한 매수가, 매도가 자리까지 계속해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혹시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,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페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삼 분 이내로 다 직접 전송해드릴 거고요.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어찌됐든 간에 이 페페코인 지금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시작이 되는 자리가 형성이 돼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역시 전혀 늦지 않았고요. 저희는 이러한 구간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잡아간다면 이러한 밈코인으로는요, 최소 수익 삼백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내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. 이 페페코인에 대한 이 폭등 연출될 정확한 시간과 확실한 매수가, 매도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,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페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희 계속 이어서 구독자 선물인 이 초대박 종목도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보이시는 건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이 초대박 종목입니다.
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론 머스크 제삼의 밈코인이라고 적혀있죠. 현재 차트를 보시면요. 저점을 찍고 다시 한 번 더 이 바닥을 잘 다진 이후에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현재 고점 같아 보이긴 하더라도요. 다시 한 번 더 이 어마무시한 폭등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예상 수익률 이천사백칠십 퍼센트 확신 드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밈코인들 하루에 올라가면 팔만 프로에서 구만 프로 올라가는 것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건데요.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세력들 머리 위에서 이 모든 물량을 다 털어낼 수는 없기 때문에 딱 어깨까지는 최소한 먹자는 의미이고요. 어찌됐든 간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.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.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십 분 이내로 다 직접 문자 남겨드릴 예정입니다. 진짜 여러분들 많은 돈 필요 없습니다. 근데 저 한다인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반드시 이 십만 원이라도 매수하셔야 한다는 건데요. 어찌됐든 간에 저희가 이 코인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? 주식에서는 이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먹기가 정말 너무나도 어려운데 코인은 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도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. 우리 충분히 인생 역전 가능합니다. 이번 마지막 코인 불장 때 웃는 자들은 저 한다인을 믿고 투자 진행하시는 여러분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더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찌됐든 간에 현재 바닥 자리에서 거래량 대량으로 터져주고 있고 세력들 또한 이미 매집이 끝이 난 코인이기 때문에 제이의 도지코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 어마무시한 코인인 만큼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 금액 최소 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천만 원까지도 투자하셔도 무방한 코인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코인 꼭 여러분들이 이 문자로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대신에 이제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제가 딱 선착순 삼백 분께만 정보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판에서는 이 정보가 생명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은 현재 구간에서 주가를 한 차례 떨궜다가 다시 한번 더 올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 되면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딱 선착순 삼백 분께만 드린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저 한다인이 여러분들께 소통방 안에서 직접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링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숫자 구만 남겨주시면 되고요. 내가 소통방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문자 넣어드릴 테니까 초대박이라고 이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문자를 한번 총 정리해드리도록 하면요. 소통방은 숫자 구, 초대박 종목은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. 이번 시즌 저 한다인과 많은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따 소통방 안에서 찾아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.